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블러코인이 전고가를 뚫어내면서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분석 영상 빠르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지난 우리 블러코인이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다가 하필 비트코인 빠질 때 한번 조정 파동이 나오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이제 돌파 구간을 만들고자 하는 이제 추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 우리 폴더분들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네, 목표가 대응하고 눌림목 구간 얼마에서 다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지 순차적으로 분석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블러코인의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요즘에 수익을 많이 챙겨 드릴 수 있도록 요즘에 오늘의 코인 단타 추천 코인들을 타점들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정확한 타점에서 밑으로 손절 조금 대비 위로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십팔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경에는 제가 이뮤터블엑스 코인을 천사백칠십 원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토요일 저녁 다섯 시경 우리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될 때 공략을 했고, 그리고 하루 이틀 만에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면서 플러스 이십 퍼센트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이틀 만에 예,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렸죠? 자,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에 추천드렸던 자, 썸씽코인 삼십일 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타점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강한 거래대금이 유입되는 돌파 자리에서 눌림목 구간 반등하는 타점을 선별해서 이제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하루 만에 다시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과거에 공략했었던 이제 매수가보다 더 빠진 저점 다진 모습이니까요. 또 주요 변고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할 때 재공략 타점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 네, 썸씽코인 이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 그리고 앞으로 반등 구간에서 다시 한번 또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종목들에 대한 타점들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썸씽코인 전에는 제가 아르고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십사일 아르고코인 백구십육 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은, 자, 십일월 십사일 백구십육 원 밑에서 타점을 공략을 하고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된 이후에 갑자기 하루 만에 거래량 터지면서 플러스 이백 원도 안 되던 가격이 삼백 원까지 오십오 퍼센트의 단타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공략해 드리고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단타 수익들 챙겨 나가고 있으니까요. 자, 이제 앞으로도 우리 단타 코인들 네, 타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이번 주에도 바로 들어가서 단타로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오늘의 코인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블러코인의 현 시점 오백팔십 원 캔들과 육백사십 원의 이 저항대를 과거에 돌파를 못하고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위로 어디까지? 자, 사백 원에서 사백 원 부근에서 육백사십 원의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위로는 대략 칠백팔십 원까지 목표가를 고려하셔야 된다. 그래서 일봉상 우리 블러코인의 저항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육백사십 원의 매물대만 돌파하는 데 성공한다면 네, 신고가 구간에서의 추가 폭등이 나올 수 있고요. 어, 대칭 이론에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칠백팔십 원, 그리고 네, 추가적으로는 네, 추가적으로는 자, 칠백팔십에서 팔백팔십 원 구간까지 이 상승파, 조정파, 또 상승파동 구간에서의 칠백팔십, 팔백팔십까지의 추가 폭등을 염두하시면서 여러분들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지 체크하시고, 그리고 과거에 자, 일봉상 자, parabolic 지표가 약세 구간으로 전환되면서 엄청난 뭐가 나왔습니까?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강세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칠백팔십과 팔백팔십 고점에서 매도를 못한다면은 나중에 약세 구간에서 엄청난 하락 파동, 여기가 지금 육백 원이고요. 여기가 지금 이백 원이니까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의 폭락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게 아니라 빠졌다 반등할 때 매수 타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고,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요 자리 돌파 여부 체크, 뚫어내면 칠백팔십에서 팔백팔십 원 가격대까지 매도 관점으로 접근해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의 조정 파동을 피하고 우리는 고가에 매도하는 전략 세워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현재 자리에서는 자, 우리가 십오 분 봉상 요 구간대가 저항인데 요 저항대를 돌파 못하면 어디까지? 다시 밑으로 사백 원까지 뺐다 반등할 때가 여러분들 미친 듯이 물량을 확보해야 되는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대량의 거래가 들어왔고, 그리고 그 가격을 방어해주면서 상승이 나오고 거래대금이 유입됐다라는 것은, 자, 매수세가 유입된 캔들에 눌림목 구간까지 빠졌다 반등할 때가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니까요. 자, 블러코인 보유자분들 그리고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이 자리를 돌파 못하고 조정받았을 때 저점에서 네, 신규 매수 추가 매수 기회 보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 자리를 돌파하면 어디까지? 칠백팔십, 팔백팔십까지 고가 매도 통해서 수익 확정 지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현재 자, 과거의 매물대 자, 오백십오 원과 그리고 오백이십오 원의 캔들을 돌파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게는 오백이십오 원과 오백이십오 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만 추가 상승 노려보시고, 그리고 요 지지라인들을 깨면 여러분들 수익 챙기고, 그리고 고점에 추격하신 분들 네, 지지선 대응하시고 비중 조절하시고 나중에 얼마에서 네, 단기적으로 주요 변곡 반등 나오는 타점들을 다시 단타 스윙으로 공략해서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오늘 블러코인은 밑으로 오백십오 원과 오백이십오 원의 지지반등 여부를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더 들고 갈지 매도할지에 대한 판단 진행하시기 바라겠고, 자, 위로는 자, 오백팔십과 육백사십 원 매물대를 돌파하면 보유, 돌파 못하면 매도해서 하락 파동을 피하고, 그리고 저점에서 재공략 기회를 노려보자. 그리고 요 저항대를 돌파한다면 칠백팔십에서 팔백팔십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지지와 저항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블러코인에 대한 긴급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봤고요. 자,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까에 대한 물음에 칠백팔십, 팔백팔십까지 추가 목표가 대응 전해드렸으니까 요 저항 돌파 여부 따라서 더 들고 갈지 아니면 매도했다가 다시 잡을지에 대한 네, 대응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블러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같이 타점 공부하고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우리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 블러코인 홀더분들께서는 네, 블러코인의 역대급 상승이 나왔을 때에 대한 고가 매도 전략과 조정 시 재공략 타점 같이 타점 활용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진단 소통방에서 점검 도와드릴 거니까 전략 세워서 네, 수익 실현 전략들 같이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오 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많이 빠진 코인들, 그리고 과거에 비트코인 반감기 때 폭등했었던 이력이 있는 코인들이 앞으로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 폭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개월 동안 최대한 단타 대응해서 여러분들 시드머니를 불려나가고, 그리고 바닥에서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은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몇 개월 전부터 매집을 시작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어, 일단은 뭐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분들께서도 결국에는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 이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열두 시간 넘게 차트를 돌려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공략 가능한 타점, 그리고 고점에서 꺾일 때 매도 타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타점 공부하고 노력해서 단타 수익 그리고 중장기 폭등 시세 같이 노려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암호화폐 시장 상황 맞춰서 여러분들 매매 전략 계속해서 수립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또 매수하기 좋은 기회들이 왔을 때 여러분들 단타 수익, 계좌 승진 이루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